네, 장관님, 지난번에 축구협회 특감 하셨고요.
네네. 네네.
그다음에 자격정지 이상의 징계 처분 내리셨죠.
네네.
예. 그리고 협회는 이에 불복해서 1월 21일 날 행정소송 집행정지 신청했습니다.
네.
법원이 이를 인용했죠. 과정에서 보면 1월 23일 날, 그러니까 1월 21일 날 집행정지 신청을 한 협회가 신청한 날로부터 이틀 후에 공정위원회가 자, 가처 신청이 됐기 때문에 자기들은 결과 나오기 전까지는 안 하겠다라고 하고 징계 판단을 유보해 버렸어요.
네. 네.
그로 인해서 징계가 진행되지 않았고, 그래서 정몽규 회장이 출마를 했고, 또 그중에서 본안은 남아있지만 가처분이 인용됐기 때문에 지금 선거가 치러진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저는 정말 답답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출마 자격이 문체부 입장에서 없는 사람입니다. 없는 사람이 이 법의 허점, 그리고 이 공정위원회가 협조해주는 바람에, 자기가 만든 공정위원회가 협조해주는 바람에 회장이 출마에 당선이 된 겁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체육회장님도 잘 좀 들어주십시오. 네, 다음 예, 그 축구협회 공정위원회 문제를 제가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공정위원회는 규정이 있어요. 축구협회 내 공정위원회는 공정위원회의 구성원을 총회에서 선임한다. 또는 총회 의결로 회장의 권한을 위임한 후에 회장이 추천위원회, 외부 인사가 과반 이상 들어가 있는 추천위원회의 추천을 받아 이사회 선임을 거쳐야 됩니다. 굉장히 촘촘하게 해놨습니다. 왜? 공정위원회이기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이번에 어떻게 한 줄 아세요? 축구협회 공정위원회는 그냥 이사회에서 공정위원장이 선임되고, 이게 이사회에서 선임된 공정위원장이 그냥 위원 선임 다 끝내버렸어요, 자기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규정을 전혀 지키지 않았어요. 감사관님 계시죠? 예, 이렇게 선출 규정에 의하지 않고 구성된 위원회가 행한 행정 절차가 적법합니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살펴보는 문제가 아니고요. 예, 이 문제는 대단히 중요한 문제인데 적법하지 않은 공정위원회가 설치 규정을 전혀 지키지 않은 위원회예요.
지금 예, 예,
심지어 저희 직원이 공정위원회, 그러니까 저 축구협회에 전화하니까 아, 이번엔 그렇게 됐지만 다음에는 추천위원회 추천을 통해서 진행할 예정이다.
음.
이건 본인들이 스스로 불법을 인정한 거예요.
예,
인정한 거고, 앞으로 추천위원회는 의 통제는 공신력인 외부 단체, 아까는 뭐 여러 가지 기관들 얘기했지만 선관위에다 의뢰할 생각도 있다라고 그냥 얘기해요. 저희가 구두로 받은 얘기인데, 이렇게 대한축구협회가 체육회 내의 가장 큰 단체인데 이렇게 엉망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이게 가능한 겁니까? 감사할 때 이 내용 보셨어요?
그것을 아직 살펴보지는 않았는데요. 규정이 그렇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저희들 살펴보고 다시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자, 자기들이 정한 규정을 지키지 않은, 그래서 설립 근거 자체가 적법하지 않은 위원회에서 결정을 내린 것 때문에 정몽규 회장이 자기가 스스로 임명한 이 소진이라는 위원장인데, 법무부 광장 변호사인데, 자, 감사관님, 소진이란 이 광장의 변호사신데, 광장이 최근 3년 동안 축구협회나 현대산업개발에 수임한 내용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까?
예.
예, 한번 가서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얼렁뚱땅 규정 위반한 공정위원회가 자기를 선출해준 축구협회장의 사수 연임을 보장한 겁니다. 이 문제는 정확하게 보셔야 되고, 체육회장님, 저는 임명 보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
이거 나오기 전까지 보류 안 되면 나중에 체육회도 마찬가지고 문체부도 정말로 축구협회 놀아나는 겁니다.
네, 의원님 말씀대로 지금 공정위원회가 자기네 정한 룰을 안 지키고 임의대로 그렇게 정리를 한 것 같거든요.
장관님 하시는 말씀 있으세요?
근데 외부에서 볼 때는 공정위원회를 거쳤다라고 생각을 하게끔 돼 있는 거라 이런 부분은 앞으로 확실하게 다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런 부분을 확실하게 바꾸는 다 하셔야 될 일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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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이렇게 규정 위반으로 만들어진 위원회가 자기를 임명해준 협회장의 사선 연임을 위해서 동원된 거예요.
네, 네.
그냥 동원된 거라니까요.
지금 의원님 요거 잘 지적을 해주셨다고 보고요.
예.
지금 감사원에서 체육회의 이 연맹들에 대한 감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들이 확실하게 다시 짚을 수 있도록 좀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예, 근데 체육회 내 가장 큰 단체가 축구협회고요.
네, 네,
축구협회가 이렇게 국민적 관심사항 속에서 축구협회장이 얼치기로 당선된 겁니다.
네,
규정 위반이고 이게 국가기구였으면 이건 당장 선거 무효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지금 감사관님 감사하셨는데도 그 내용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지 못하고 계세요. 문체부도 마찬가지고 체육회장님 이제 취임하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명확하게 짚지 않으시면 지금 당장 내일이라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인준하실 거 아니에요, 체육회장이. 저는 인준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체육회장님이 첫 단추인데 첫 단추 잘못 계시면 체육회 운영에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꼭 인준 보류 좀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으로는 콘텐츠 진흥원 관련돼서 영진이네요. 영진 위원장님 잠깐 예, 일어나 주시고요. 애니메이션 사업 대단히 중요하죠. 그죠? 그 다음에 프랑스가 애니메이션 강국이고 애니메이션 공동 제작 가장 활발한 나라입니다. 저희가 2006년도에 프랑스 국립영화영상센터 CNC하고 협정을 맺어서 국가의 창작자들에게 제작비를 지원하는 사업에 저희가 협약을 맺었어요.
네.
그런데 이 협약을 맺었는데 또 불구하고 저희의 장편 애니메이션 영화는 제외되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올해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저희 이용선 감독이라는 국내 작가가 만든 장편 애니메이션 직장인 체육대가 이 프랑스하고 공동 제작을 추진하다가 이 규정을 발견하고 무산돼 버려요. 그러니까 영화 애니메이션을 지원하려고 했던 2006년도에 맺은 협정제가 부실했기 때문에 단편을 지원하는 장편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이 규정을 모르고 있다가 협약이 진행돼, 그러니까 지원을 준비하다가 결국 무산돼 버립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영진위에서 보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협정 재계약할 의사 있으세요?
제가 아는 바로는 2006년에 국가 차원에서 맺은 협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는 그걸 위임받아서 하고 있는데 저희는 공동 제작으로 인정하는 것이 국가 간에 맺은 공식적인 것과 아니면 민간에 맺은 것과 모든 것을 구분을 하지 않고 일정 자격 조건만 되면 한국 영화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프랑스 경우는 공식적으로 국가 간에 한 경우만 인정을 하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작품의 경우는 그쪽에서 프랑스 영화로 인정을 받지 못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파악한 내용과 좀 다르니까요. 자, 영진 위원장님 이 문제는 좀 파악하셔가지고 그리고 저희 의원실에 좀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들도 이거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애니메이션 그 전체적인 계획은 새로 짜고 있으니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양문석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